웬디, 아니 웨스턴 디지털 에스에스디를 소개합니다. 뭐 사지? 사용자마다 다르죠. 그 기준 컬러별로 구매 타입을 알아볼게요. 에스에스디로 오래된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하면 지연 및 로딩 시간을 줄이고 일상적인 작업 시간을 대폭 단축시킵니다. 캐주얼하게 활용하신다면 부담 없는 그린, 고용량 파일 전송도 하고 컴퓨터를 여러모로 사용하신다면 창작 프로그램 작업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끌어올리는 블루, 게임에 맞게 특별히 조정된 고성능 드라이브, 말이 필요없는 최고 성능, delay 없는 빠른 퍼포먼스로 gaming을 즐기고 싶다면 블랙, NAS 네트워크 연결 storage를 customize하여 클라우드 서버 환경을 만들면 언제든 다수 인원이 함께 접속하여 포케이, 에이트케이 비디오 편집 같은 대용량 파일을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레드. 왜 웨스턴 디지털인가? 웨스턴 디지털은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를 통해 에스에스디를 모니터링하여 bad sector 같은 문제를 미리 체크할 수 있어 데이터 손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제품 검수를 통해 품질을 관리하고 사용 가능한 device 브랜드에 제한을 두지 않는 넓은 호환성을 가지고 있어 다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웨스턴 디지털은 SSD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가장 대중적인 하드웨어 브랜드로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고 판매되며 그 안정성을 입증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현대인으로서 최소한의 디지털 life를 갖추기 위한 그린부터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전문가를 위한 레드까지 누구나 필요한 디지털 life solution.